이게 내신이 끝나고 뭐 내신 때 본 문제들 다시 한번 풀어보고 좋지. 음, 좋지. 근데 그거는 난 뭐 굳이 굳이 뭐 시험지에 있는 문제를 가지고서 하는 거는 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 난 답, 의미는 있지, 미안. 의미는 있지. 근데 그것보다 내가 너가 했으면 하는 건 뭐냐면은 이제 시험이 끝났잖아. 이거 꼭 정리해. 이거 정리가 아니라 어디다가 뭐 너 수첩이 있으면 수첩, 뭐 노트 어디든 다시 볼 수 있는 곳에다가 정리를 했으면 좋겠어. 정리를 해. 어디다가 다시 볼 수 있는 곳에다가. 뭘 정리할 거냐면은, 그러니까 나는 어땠느냐 라는 거를 적는 거야. 가령 만약에 너가 이번에 어, 시험 첫날, 시험 첫날, 시험 첫날 시험을 보고 왔어. 그리고 나서 음, 잠깐만 자고 공부해야지. 혹은 그래 딱 두 시간만 자고 공부하자. 지금 너무 피곤하니까 졸려가지고 공부가 잘 안 될 것 같으니 두 시간만 자고 공부하자 라고 했어. 두 시간 자려고 했는데 알람도 맞춰놓고 했는데 딱 일어나니까 다섯 시간이 막 흘러간 거야. 혹은 아 이게 밤을 새서 공부를 하자 해가지고 밤을 샜어. 밤을 샜어 이번에. 밤을 새서 아침에 딱 눈을 딱 떴는데 어 너무 졸려. 근데 졸린 게 이게 장난이 아니었던 거야. 시험 볼 때도 막 졸았어. 그럼 이제 뭐야? 아, 내가 두 시간 잠깐 자고 일어나서 공부한다는 계획 세우면 안 되는구나. 아, 내가 밤새면 안 되는구나 를 알았잖아. 근데 이거를 적어두지 않으면 망각한다고. 그러니까 스스로, 스스로를 정말 잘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 알았다 까먹는 경우는 더 많고. 그걸 막자고. 그걸 막기 위해서 이걸 적자는 거야. 되게 많을 거야. 한두 가지가 아닐 거라고. 그러니까 끊임없이, 이거는 공부랑 별개인데 나도 지금 보면은 그냥 끊임없이 그냥 나를 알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 뭐 이렇게 아, 끊임없이 나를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 내가 뭐 확인한 것들은 뭐 그런 게 있어. 나는 한 여섯 시간 정도 자면은 되게 컨디션이 좋아. 여섯 시간. 그냥 여섯 시간 정도 자면 내가 일어, 일어나고자 하는 시간에 눈이 빡 떠져. 그러니까 몸이 딱 꺼져. 눈이 딱 떠지는 거에서 시작하고 몸이 딱 떠져. 그러니까 열두 시에 잤으면은 다섯 시엔 잘 못 일어나는 거지. 여섯 시간 안 잤으니까. 열한 시에 자면은 다섯 시에 일어날 수 있지. 여섯 시간 잤으니까. 점심은 나는 잘 안 먹는 게 좋아. 근데 점심 가볍게 먹거든. 왜냐면 점심을 든든하게 먹잖아? 그럼 오후에 집중이 안 돼서 일이 잘 안 돼.
일이 잘 안 돼. 그래서 평일에는 점심을 거의 안 먹어. 삶은 계란 같은 거 이렇게 가벼운 걸 먹지 식사를 하진 않아. 이런 것처럼, 이런 것처럼. 너가 너를 알아야 돼. 그리고 어, 자꾸만 그걸 반영해서 내 어떤 행동을 개선해 나가야지. 몇 가지가 되든지 간에 이번에 시험을 보면서 시험을 보면서 스스로 알게 된 부분 있잖아. 아, 난 이런 사람이구나. 뭐 하다 못해, 하다 못해. 어, 첫날 시험이 망치고 나면은 너무 우울해져가지고 이후에도 뭐 공부가 잘 안 되고 뭐 되게 여러 가지 것들, 여러 가지 것들 까먹지 말아야 돼. 이후에 시험 볼 때도 분명히 도움 될 만한 정보가 될 것 같은 것들을 싹 다 적어서 나한테 줘. 오케이? 싹 다 적어줘. 왜냐? 그걸 나도 좀 알고 있게. 그래야 챙겨줄 수 있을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